안녕하십니까. 오늘 말씀의 제목은 공생, 공영, 공의주의입니다. 원리에서 배웠다시피 인간이 원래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습대로 살지 못하고 인간 조상의 타락이 있었다고 배웠습니다. 그렇게 인간이 타락되었기 때문에 원래 하나님께서 바라셨던 세상, 즉 타락하지 않은 복귀된 인간으로 되돌아가야 하는 사명이 우리들에게 있다고 했습니다. 그 되돌아가는 역사 과정을 복귀섭리라고 합니다. 그 복귀섭리 역사를 하나님 관점에서 보시면 구원섭리사라는 것입니다. 복귀섭리는 원리대로 되돌아가는 역사이고, 구원섭리는 타락한 인간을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는 섭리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인간이 복귀섭리 역사를 진행하여서 마지막으로 이루고자 하는 목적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복귀섭리를 진행하여 무엇을 만들고자 하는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께서 구원섭리 역사를 하시어서 결국에는 무엇을 만들려고 하시는 것입니까? 그 마지막 목적이 인간의 희망이고 하나님의 희망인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이 땅 위에 큰 교회를 세우시려고 하시는 것이 목적이겠습니까? 이 땅 위에 많은 사람들을 전도하시는 것이 목적이겠습니까? 또 이 땅 위에 통방격파를 하여서 나라의 주권 복귀를 하려는 것이 목적이시겠습니까? 아니면 사십, 사백삼십 가정을 완료하여서 천보가정교회장이 되라고 하시는 것입니까? 그런 것은 다 가정적으로 필요한 것이지 궁극적인 마지막 목적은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바라시는 궁극적인 목적은 이 땅 위에 천국을 건설하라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생각하십니까? 원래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에서 만드시려고 하신 세상도 천국이었고, 또다시 이 지구상에서 만드시려고 하시는 세상도 천국인 것입니다. 그런데 천국이 이 땅 위에 이루어졌습니까? 천국을 다른 말로 표현하면 천일국입니다. 천일국이 이 땅 위에 이미 선포되었죠. 선포된 지 얼마나 되었습니까? 원래가 팔 년째입니다. 천일국 팔 년이 되었죠. 그렇다면 이미 지상 천국이 이 땅 위에서 시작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천국이, 천일국이 이 땅 위에 이루어지면은 인간 세상은 어떻게 되어야 하겠습니까? 그 천국이 이루어지게 되면 되어야 하는 인간 세상의 모습을 우리는 추구하고 이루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지금 바로 우리들이 해야 할 당면 과제라고 할 것입니다.
지상천국이 되면 인간 세상의 모습이 이러이러해야 한다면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는 노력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미 지상천국이 이 땅 위에서 출발을 하였기 때문에 지금은 전도를 하거나 원리를 공부하거나 하는 것보다도 더 시급히 해야 할 일이 이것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공생, 공영, 공의주의 사회를 우리들이 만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 땅 위에 천국이 이루어지면, 즉 지상천국이 이루어지면 이 세상은 공생, 공, 공영, 공의주의 사회가 이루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지상천국도 안 이루어지는 것이고 천국도 이 땅 위에 이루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구원섭리 역사의 마지막 목적을 이루어 드리는 것과 인간의 복지섭리 역사의 마지막 목적은 공생, 공영, 공의주의 사회를 만드는 것이라고 결론을 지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들은 공생, 공영, 공의주의에 대한 공부를 해야 하는 것이죠. 그럼 공생, 공영, 공의에 대한 원리 강론의 내용을 훈독해 보겠습니다. 원리 강론 사백칠십삼 페이지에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하늘편의 사회주의를 하늘편의 사회주의 사회를 지향하는 인간의 본심은 마침내 공생, 공영, 공의주의를 부르짖어 하나님이 창조 목적을 완성한 이상세계를 이루는 데까지 나아가지 않을 수 없는 것이니 이 세계가 바로 재림하시는 예수님을 중심한 지상천국인 것이다. 이 원리 강론의 내용을 보면 지상천국을 이루려면 공생, 공영, 공의주의 사회를 이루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천국을 이루고 공생, 공영, 공의 사회를 이루는 것이 아니라 지상천국을 이루려면 공생, 공영, 공의의 사회를 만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순서가 중요한 것이죠. 먼저 공생, 공영, 공의 사회를 만들어서 지상천국이 이루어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사회가, 우리가 믿고 있는 이 교회 공동체가 공생, 공영, 공의 사회를 이루고 있는 것인가 하는 것을 한번 따져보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그런 모습으로 가는 도정이 아니면 우리는 천국을 출발하여서 가는 것이 아닐 것이기 때문입니다. 또 우리 공동체가 그렇게 가고 있지 않다면 앞으로 그런 사회로 가기 위해서 또 그런 사회를 이루기 위해서 방법을 찾기 위한 연구를 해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하려면 먼저 공생, 공영, 공의주의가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공생, 공영, 공의주의 사회를 어떻게 이룰 것인가를 연구해 보아야 하는 것이죠.
인류 역사의 발전 단계를 보면 이렇습니다. 타락한 인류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서 처음으로 이룬 사회가 원시공동사회입니다. 그 다음으로 씨족사회가 형성되었고 봉건사회가 되었고 군주사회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국주의 사회를 거쳐서 민주주의 사회가 도래하였습니다. 그 뒤에 사회주의 사회가 옵니다. 사회주의 사회는 공산주의 사회에서 더 일찍이 발전하여 나갔던 것입니다. 그것은 사탄이 하늘편보다 먼저 공생공영 공의주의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그랬던 것입니다. 사탄이 만든 공산주의는 하늘이 만드는 공생공영 공의사회와는 많이 다른 것이라고 보아야 합니다. 그러나 사탄이 먼저 공생공영 공의사회를 만들고 하늘편인 우리들이 지금 다시 하늘편 공생공영 공의주의 사회인 천일국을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인류 역사 발전의 처음인, 그러니까 인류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서 처음에 만든 사회가 원시공동사회라고 했습니다. 그 원시공동사회가 원래는 곧 공생공영 공의사회였던 것입니다. 처음에 몇몇 사람들이 모여서 함께 사냥하고 함께 잠자고 하면서 원시공동사회를 이루었죠. 그야말로 공생공영 공의의 사회를 이루고 살았던 것입니다. 그때는 함께 모여서 공동사회를 이루면서 지상천국의 축소판 같은 사회를 이루고 살았던 것입니다. 그렇지만 타락한 인간이니까 그 속에서 분쟁이 일어났습니다. 그렇게 싸우다 보니 같은 시족이나 같은 마음 맞는 사람들끼리 다시 모여서 이룬 것이 시족사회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보면 원시공동사회, 시족사회, 봉건사회, 군주사회, 제국주의 사회, 민주주의 사회를 거쳐서 사탄은 공산주의를 만들고 하늘은 다시 원점인 원시공동사회와 같은 공생공영 공의주의 사회인 천일국을 만들어가게 되어 있다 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들은 어디에 와 있습니까? 천일국을 만들어서 공생공영 공의주의 사회를 만들고자 하는 출발을 하고 얼마나 되었다고 했습니까? 팔 년이 된 것입니다. 공생공영 공의에 관한 말씀을 하나 더 보시겠습니다. 말씀 선집 이백육십육 권의 백오십육 페이지에 있는 어, 내용입니다. 이상적인 사회나 나라는 모든 사람이 국경과 피부색을 초월하여 상호 협력하고 조화를 이루어 행복하게 살아가는 사회다. 이 사회는 사람들이 한 하나님의 아들, 딸임을 자각하고 참 부모를 중심하고 한 형제가 된 대가족 사회, 그곳은 혈통과 소유권의, 소유권과 심정을 복귀한 축복가정들이 참 부모의 언어, 참 부모의 문화 아래 자유와 평화의 통일의 세계를 이루는 곳이다. 사람들은 하나님의 심정문화 속에서 공생, 공영, 공의의 생활을 하게 된다. 이상적인 사회는, 이상적인 국가는, 즉 지상천국은, 또 천국은 우리가 참부모님을 중심으로 한 하나님 아래 한 아들, 딸임을 자각하여 한 형제와 같이 공생, 공영, 공의 생활을 하는 곳이다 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공생, 공영, 공의가 무엇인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공생은 경제적인 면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공생이란 말은 함께 잘 살아보자는 것이죠. 원시사회나 지금의 사회나 경제적인 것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들이 신앙 공동체이지만 잘 사느냐 못 사느냐에 따라서 행불행이 갈라지죠. 잘 살아보아야 사람이 사는데 큰 차이가 없지만 너무 못 살게 되면 행복한 사람이 못 되는 것입니다. 기본적인 생활은 다 되어야 불행한 사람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사회는 잘 살면 행복한 사람이고 못 살면 불행한 사람이다 하는 일방적인 관념이 있죠. 그런데 요사이 보면 누가 잘 사는 것이고 누가 못 사는 것인지 구별을 할 수가 없는 세상이 된 것 같습니다. 이 나라의 대통령을 했던 사람도 자살을 해버리고 어저께는 서울시장을 하는 사람도 자살을 해버리죠. 그리고 유명한 배우도 자살을 해버리고 돈이 많은 사람도 자살을 해버리는 그런 나라가 우리나라입니다. 그러니 어떤 삶이 잘 사는 것인지 구별이 안 되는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어찌되었든 천일국 출발한 우리들이 지금 경제적으로 다 같이 잘 살고 있느냐? 다 같이 잘 살고 있습니까? 같이 잘 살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다 같이 못 살고는 있습니다. 그렇죠? 그것도 다행이라고 생각을 해야 합니다. 그러나 같이 못 사는 사회는 지상천국이라고 할 수 없는 것이죠. 대개 보면 한 교회에 한 사람은 잘 사는 식구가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동대교회는 이상하게도 사 년이 되었는데도 잘 사는 식구님이 아직 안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도 잘 사는 식구를 많이 만들어 주어 보아도 같이 잘 살으라고 만들어 주었는데 그렇지 못하니 요사이는 잘 안 만들어 주시는 것 같아요. 한 달에 천만 원을 벌어서 십일조를 백만 원 하기는 그런대로 쉽다고 할 수 있지만 한 달에 십억을 벌어서 일억을 십일조 하기란 그렇게 쉽지가 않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도 축복을 많이 해주시는, 해주시면 약속을 못 지키는 백성이 되니까 겨우 먹고 살 정도로만 해주시는 것이 아닐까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어쨌든 천국 시대는 같이 잘 사는 공동체를 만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천국도 완성되지 못하고 지상천국도 이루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어떤 식구님은 신앙인은 못 살아도 괜찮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사모님 말씀처럼 서로 협력하고 조화를 이루어 잘 살아야 할 의무가 우리들에게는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공영이란 무엇인가? 공영은 말 그대로 해석하자면 같이 함께 영광을 누리자는 것입니다. 이것은 정치 영역을 말하는 것입니다. 즉 권력이나 영광을 함께 누려서 누리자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천국은 누구 한 사람이 영광을 누리는 그런 사회가 아니라 다 같이 영광을 누리고 기쁨을 누리는 사회로 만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천국은 지배계급과 피지배계급의 차이가 없어야 합니다. 그리고 천국은 누구는 영광을 받고 누구는 봉사만 하는 사회가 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즉 계급사회가 되면 안 된다는 것이죠. 우리들 교회 공동체가 계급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나는 다른 사람들보다도 우월하다고 느끼면 그것은 계급의 차이를 가지는 생각인 것입니다. 그런 식구들이 많이 있죠. 자신의 신앙이 다른 사람들보다도 더 낫다고 생각하면 그것은 신앙의 계급을 가진 생각이라는 것입니다. 내 신앙이 다른 식구보다 높아요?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거기에서 거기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는 다른 사람들보다 열등하다고 느껴도 그것도 계급주의적 사고인 것입니다. 내 신앙이 다른 식구보다도 못하다고 생각하는 것은 겸손한 생각이 아니라 그건 역시 신앙의 계급화를 만드는 생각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무엇입니까? 다 똑같다는 것입니다. 무엇이 그리 신앙이 좋고 나쁘고 큰 차이가 있겠습니까? 하나님 보시기에는 다 거기서 거기라는 것이죠. 아까 훈동한 내용 중에 국경과 인종을 초월한 사회라고 하셨죠. 국경과 인종뿐만 아니라 나는 남보다도 우월하다고 생각하는 것도 차별주의인 것입니다. 내 신앙이 다른 식구들보다 좋다고 생각이나 내 신앙이 다른 식구보다 좋지 않다고 보는 생각들이 모두가 다 계급주의를 표현하는 것임을 명심하셔야 할 것입니다. 그런 생각들이 공영주의 사회를 만드는 데 걸림돌이 되는 것입니다. 다음은 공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공의는 함께 도를 닦자는 것입니다. 이것은 종교적인 영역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함께 도를 닦고 함께 활동을 하고 함께 하늘을 알아가자는 것입니다. 원시 공동사회는 종교라는 것이 그냥 큰 나무에 절을 하고 큰 바위에 비는 정도일 것입니다. 그런 종교 행위는 누구나 할 수 있죠. 그런 것이 씨족사회나 봉건사회를 거쳐 나오면서 종교가 특정인의 전유물이 되었죠. 구약시대만 해도 함부로 누구나 성경을 볼 수가 없었습니다. 특별한 사람만 성경을 읽고 배워서 지위를 가진 사람만 일반 사람들을 가르칠 수가 있었던 것이죠.
지금은 그런 시대가 아닌 것입니다. 누구나 성경을 읽을 수 있고 누구나 원리 강론을 볼 수 있고 누구나 아버님 말씀을 공부할 수 있는 시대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목회자나 식구이거나 함께 신앙을 공부해 가는 것이죠. 장로님이거나 권사님이시거나 집사님이시거나 일반 식구님이시거나 모두가 똑같이 함께 신앙을 배워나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새 식구에게 원리 말씀을 가르치려고 하니 안 되는 것입니다. 요사이는 누구라도 인터넷을 보면 정말 좋은 진리의 말씀이 차고 넘칩니다. 이 종교 저 종교 모두가 좋은 말만 하죠. 지금은 새로 가르치는 시대가 아니라 함께 알아가는 시대인 것입니다. 함께 실천해가는 시대인 것입니다. 내가 당신보다도 먼저 원리를 알았으니 가르치려고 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서로 알려주고 서로 같이 실천해가는 것입니다. 공의주의는 누가 앞장서 가는 것이 아니라 함께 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누가 내가 원리를 많이 안다고 신앙이 좋은 것도 아니고 신앙을 오래 했으니 내가 신앙이 좋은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냥 함께 공의를 추구해 나가는 시대가 천일국의 시대인 것입니다. 원리강론의 말씀을 하나 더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삼부면으로 발전해온 역사가 하나의 이상을 실현하는 초점으로 귀결되어 되기 위해서는 종교가, 종교와 과학을 완전히 통일된 하나의 과제로서 해결해 줄 수 있는 새로운 진리가 나와야 한다. 그리고 이러한 진리에 입각한 종교에 의하여 온 인류가 하나님의 심정에 기일함으로써 하나의 이념을 중심한 경제의 기대 위에 창조 이상을 실현하는 정치적 사회가 이루어지는 것이니 이것이 바로 공생, 공영, 공의주의에 입각한 메시아 왕국인 것이다. 이 말씀에서 삼부면으로 발전해온 역사라는 것은 경제면, 정치면, 종교면의 삼부면을 말하는 것입니다. 역사가 경제적인 면으로 발전해 나온 면도 있고 정치적인 면으로 발전해 나온 면도 있고 종교적인 면으로 발전해 나온 면도 있다는 것입니다. 섭리사의 마지막 시대인 천일국 시대에는 그 경제, 정치, 종교가 하나로 합의를 해서 새 시대를 만들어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종교와 과학을 통일한 새 진리로 온 인류가 하나님의 심정에 기일하여서 무엇을 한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까? 경제, 정치, 종교에 입각한 공생, 공영, 공의주의 사회를 이루어 메시아 왕국을 건설하여야 한다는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새 진리로 무장하여서 공생, 공영, 공의의 사회를 이루어야 하는데 무엇부터 이루어야 하느냐 하면 공생이 가장 먼저인 것입니다. 우리들은 종교가 가장 먼저일 것이라고 생각을 하시죠. 종교를 열심히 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함께 누리고 가장 마지막에 경제적인 면을 이루어야 한다고 생각하셨죠. 아니라는 것입니다. 왜 공생이 가장 먼저인가 하면 함께 영광을 누리고 함께 도를 닦는 것도 중요하지만 가장 기초적인 것은 공생이라는 것입니다. 어떤 식구님은 먹고 사는 것은 별것 아니고 신앙만 열심히 하면 된다고 생각하시는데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는 것입니다. 먹고 사는 것이 해결되지 않으면 아무것도 못하는 것이죠. 그것이 해결되지 않으면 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걱정하지 말라고 하셨죠. 그것은 먹고 사는 문제는 서로서로 하나 되어 협력하면 다 해결된다는 뜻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다 해주시니까 걱정하지 말라는 뜻이 아닌 것입니다. 인간과 인간이 서로 도우고 협력할 때 다 해결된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예수님 때 수천 명의 대중이 몰려 있었는데 먹어야 사니까 예수님이 무엇을 하셨습니까? 오병이어의 기적을 만드셨다고 하셨죠. 다섯 개의 떡과 두 마리의 물고기로 오천 명이 먹고도 남을 만큼의 음식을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기적을 일으켜서 없는 음식을 만드신 것입니까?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어떤 사람이 떡과 물고기를 내어놓으니 대중들이 그것을 보고 서로가 서로를 위해서 먹을 것을 스스로 내놓으니 음식이 먹고도 남을 만큼 나왔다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문제는 사람끼리 서로의 심정이 하나 되는 것입니다. 서로가 서로를 위하는 마음이 있고 서로를 위해서 협력하면 먹고 사는 것은 자동적으로 해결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들은 신앙은 서로 도우면서 하려고 하지만 먹고 사는 것은 서로 도우려고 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공생하지 않으면 천국의 국민이 아닌 것입니다. 나만 잘 살면 되지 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돈을 버는 좋은 정보가 있는데 혼자만 알면 되겠습니까? 같이 공유를 하고 나누어서 같이 잘 살아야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뭐 다단계나 좋은 다단계의 좋은 정보나 비트코인 같은 것을 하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그런 것을 하면 식구 개인은 말할 것도 없고 교회가 망하죠. 서로 좋은 정보도 교환하면서 서로 도우면서 살아야 한다는 말인 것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식구들 중에 한 사람이 잘 살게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시면 그 잘 사는 식구가 자동적으로 다른 어려운 식구들을 도와주는 체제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개인적으로 돈을 도와주고 빌려주라는 것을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교회를 통해서 자동적으로 도와주는 체제가 되어야 한다는 말이죠. 물론 신앙 공동체인데 신앙이 중요하지 먹고 사는 것은 각자의 책임이라고 치부를 할 수도 있겠습니다. 먹고 사는 것은 신앙과 별개라고 생각하는 식구들이 의외로 많은 것입니다. 먹고 사는 것은 각자가 알아서 하고 서로 도울 필요가 없고 신앙만 같이 하면 된다는 식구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공생은 식구끼리 서로 협력하여야 하는 것입니다. 나는 나고 너는 너다. 나만 잘 살면 된다는 생각을 한다면 지상천국의 국민이라고 볼 수가 없는 것이죠. 함께 걱정도 해주고 서로 잘 살게 도와주면서 공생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 순서, 순서는 같이 영광을 나누어야 하는 것이죠. 신앙하는 사람이 뭐 거창한 영광을 함께 누릴 생각을 하느냐 하시는 분도 많으실 것입니다. 그렇지가 않다는 것입니다. 함께 기쁨도 나누고 함께 슬픔도 나누면서 공영하는 생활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 다음에 마지막으로 서로 어려움을 나누어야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서로 공생하고 공영하겠다는 의지가 있는 사람들끼리 신앙도 나누, 나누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 중에 신앙을 가장 중요하다고 먼저 앞세우면 안 되는 것입니다. 적어도 함께 잘 사자는 생각이 가장 먼저 있어야 하고 함께 영광을 나누자는 생각이 다음으로 있는 사람들끼리 신앙도 함께 나눌 수 있는 것입니다. 식구님 여러분, 천일국 국민의 삶은 신앙만 같이 하는 국민이 아닌 것을 맹심하셔야 하는 것입니다. 천일국 국민은 함께 잘 살고 함께 영광도 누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끼리 모여서 같이 의를 찾는 것입니다. 함께 잘 살고 함께 영광을 누리면서 우리가 신앙도 함께 나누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번 기회에 우리들은 신앙 공동체만의 조직이 아닌 것을 깨닫는 이 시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들은 함께 공생, 공영, 공의를 누리는 천일국 국민의 공동체가 되어야 한다는 말씀을 거듭거듭 강조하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